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34절 말씀인데 중심 구절만 보겠습니다. 25절, 26절 두 구절만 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네, 한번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마음의 문을 열고 은혜 받읍시다. 아멘. 가슴에 손을 얹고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은 선포요, 인생도 선포다. 나는 복받을 것이다. 나는 반드시 복받을 것이다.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나는 반드시 복받을 것이다. 네, 한 번 더, 이번에는 이제 왼쪽 가슴을 올리고 <laughs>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성경 볼 수 있다. 나는 기도할 수 있다. 나는 전도할 수 있다. 나는 은혜 받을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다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따라하겠습니다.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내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도 나를 감동시키신다. 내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이 나를 감동시킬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16장 16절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16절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여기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는 곳에 가는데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영적인 거 기도하기 위해서 또 말씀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악한 마귀 사단들은 항상 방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는 곳에 가는데 점치는 귀신이 계속 바울과 실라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여러 날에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명령 기도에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예수님을 선포할 때 악한 마귀 사단은 즉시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또 19절부터 보면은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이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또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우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바울과 실라가 매도 많이 맞고 또 감옥도 그냥 감옥이 아니고 깊은 감옥에 갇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삶 가운데 힘들고 고통이 와도 기도하고 찬송하시고 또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을 때, 힘든 가운데 있을 때, 기도할 수 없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감동받으십니다. 내가 찬송할 수 없을 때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감동받으십니다. 또 내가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감동하십니다. 26절에 보면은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갑자기 이 옥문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면 진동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성령님을 환영하고 인정하고 여러분 삶 속에 모시면은 진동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성령이 임하면은 진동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또 성령이 갑자기 임합니다. 예측할 수 없을 때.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공예배 빠지 마시고 참석하시고, 또 저희 교회 날마다 새벽부터 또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 드리잖아요. 근데 언제 어느 시점에 성령이 갑자기 임할 줄 모릅니다. 저도 오늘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하라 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갑자기 했습니다. 갑자기 여러분이 항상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님도 갑자기 오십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문이 다 열리며, 저는 이 단어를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모든 문이 다 열릴 줄 믿습니다. 재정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막혔던 모든 문이 다 열릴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 실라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니까 하나님이 막혔던 문을 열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깊은 감옥의 문, 거기 문이 하나만 있지 않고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문을 다 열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 보면은 하늘 문이 열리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도 하늘 문이 열리는 곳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 아버지 집에 와서 기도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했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래서 내 집, 내 아버지 집. 또 예수님이 누가복음 2장에 보면은 12살 됐을 때 유월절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올라가다가 하루길을 예수님 없이 그 부모님이 내려가다가 예수님을 나중에 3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만납니다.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예수님도 내 아버지 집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 성전은 하나님의 집, 내 아버지의 집인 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전에 자주 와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삶의 모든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또 찬송할 때 또 모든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또 재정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또 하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또 전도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또 인간관계의 문도 열릴 줄 믿습니다. 가장 어려운 문이 마음의 문, 인간관계의 문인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간수의 가정의 집의 문이 열렸습니다. 또 간수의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도 열리고 여러분의 가정의 문도 활짝 열릴 줄 믿습니다. 문이 다 열리며 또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여러분이 죄에 매여 있습니까? 거기에서 벗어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독되어 있습니까? 거기 그 중독에서 벗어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이 벗어지는 역사. 또 악한 마귀 사단에게 사로잡힌 자는 거기에서 벗어날지어다. 벗어나야 됩니다. 또 질병에 묶여있는 자가 벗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 열리는 역사와 또 묶여있던 것이 착고가 다 벗어진 것 같이 우리 삶의 모든 묶여있던 모든 문제가 풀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감동하십니다. 힘들 때 오늘 교회 가기 싫다, 그때 교회 나오면 하나님 은혜 주십니다. 오늘 또 내가 찬양하기 싫다, 그때 찬양하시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또 기도하기 싫다, 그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축복 주십니다. 응답 주십니다. 사단이 이미 알고 기도 못하게, 또 예배 못 드리게, 또 전도 못하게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시험을 잘 통과하고 이길 때, 이 바울과 실라가 매도 맞고 엄청 힘든 상태에 또 밤에 피곤합니다. 또 전도하고 기도하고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근데 잠을 자지 않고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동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나는 마음이 괴로울 때, 마음이 힘들 때 기도할 수 없는 가운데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부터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성전에 올라가서 한나가 하나님 앞에 울면서 나의 모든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아뢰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이 힘들 때 다른 데 가지 마시고 교회에 오셔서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합니다. 하나님 앞에 힘든 가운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십니다. 사무엘상 1장 27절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하나님도 우리를 감동시키십니다. 한나가 자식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또 한나에게 많은 자녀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고 여러분이 반드시 그 대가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감동시키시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합니다. 또 사무엘하 7장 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니까 하나님이 감동받으시고 다윗의 집을 세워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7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마음의 기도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과 마음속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 응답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게 쓴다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솔로몬 왕이 일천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하나님이 감동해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그렇게 물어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3장 4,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이렇게 감동시키셔서 여러분이 받고자 하는 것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0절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11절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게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또 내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니까 하나님이 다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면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아사 왕이 역대하 14장 9절부터 15절 보면은 100만 대군이 이렇게 몰려왔을 때 하나님께 멋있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아사왕같이 멋진 기도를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전부 다 그 100만 대군을 물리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모압과 암몬 연합군 여호사밧 왕은 군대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모압과 암몬 연합군이 이렇게 왔을 때 가장 앞에 찬양대를 앞에 세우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하나님을 감동했을 때 하나님이 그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서 승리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대하 20장 21절부터 28절까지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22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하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동안에 거두어 드리고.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찬양대를 앞세우면서 하나님을 높이니까 하나님이 감동해서 그 적군을 다 물리치고 또 거기에 많은 물질 3일 동안 거두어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또 하나님이 다 주십니다. 또 브라가 골짜기, 이것은 이제 찬양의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찬양해서 적군을 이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찬양할 때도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했잖아요. 그래서 찬양할 수 없는 가운데 항상 찬양하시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합니다. 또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자기 생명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믿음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감동시키니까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 또 불 속에서 이렇게 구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데반 집사님, 원수까지 용서하니까 하나님을 감동시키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야 되는데 주님이 감동하셔서 서서 스데반을 맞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이렇게 전파하고 자기를 돌로 치는 그 원수까지 용서하는 것을 예수님과 똑같이 그런 기도를 스데반이 드리니까 예수님이 감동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벌떡 서서 이 스데반을 맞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부터 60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 우리 담임 목사님 자주 이야기하잖아요. 지성소 안에까지 들어가려면은 원수까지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원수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 거기가 지성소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돌로 치는 원수까지, 우리 인간은 다 다른 사람을 칼과 같이 또 창과 같이 그런 걸 가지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찌르고 또 자기 자신도 찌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2장에 칼을 보습으로 또 창을 낫으로 만들고 평화의 도구로 만들어서 평화의 신으로 오신 예수님 같이 여러분도 마음속에 칼과 창을 다 제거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합니다. 우리가 기도로서 마음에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한 거 다 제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원수까지 우리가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과 다 화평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내가 모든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내가 더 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욥도 자기 친구들을 다 용서하고 기도하니까 갑절의 축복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욥기 42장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감동하십니다. 여러분 몸이 아프신 분이 있습니까? 다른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그 사람 아픈 사람에 빨리 치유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 수 없을 때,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감동받으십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을 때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 감동받으시고, 바울과 실라처럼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기도하고 찬양할 수 없는 힘든 상황에 더 주님을 찬양할 때 기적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예배할 수 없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하나님이 감동 받으시고 모든 문을 다 열고 또 묶였던 것이 다 풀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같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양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 너무 주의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다 같이 말씀을 붙잡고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여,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나의 삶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을 찬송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실라는 힘든 가운데 한밤중에 아버지 잠도 자지 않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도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옥문이 열린 것 같이 아버지 우리 삶의 모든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사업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재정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전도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인간관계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수장의 아버지 가정의 문이 열린 것 같이 아버지 간수의 마음이 열린 것 같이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우리 삶의 모든 매인 것이 풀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삶의 모든 묶인 것이 풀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은 풀릴지어다. 아버지여, 죄에 묶여있는 아버지 우리가 풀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이 힘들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인내하고 주님을 감동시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다윗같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집을 짓고자 하는 다윗같이 아버지여 우리가 주님 아버지의 집을 먼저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의 집에 와서 아버지여 마음껏 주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마음껏 부르짖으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아버지여 모든 막혀있던 문이 열릴지어다. 막힌 문은 열릴지어다. 막힌 문은 열릴지어다. 아버지여 아버지 모든 또한 묶여 있는 것이 풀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찬양할 때도 마음을 다해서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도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도 우리의 삶이 아버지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한 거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서 하나님을 감동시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간수의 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문이 열린 것 같이 아버지 우리 각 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의 복음이 돌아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모든 가정이 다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늘 문을 여시고, 아버지 우리 광주 안디옥 교회 가운데 아버지 수없이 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곳에 하늘 문이 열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아버지 깊은 감옥에서 한밤중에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린 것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주님의 성전에 와서 내 아버지 집에 와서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아버지 껴있던 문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삶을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삶에 묶였던 모든 아버지 문제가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